몇백 원 아껴서 뭐 할래? 제대로 받아주는 게 중요하지. 어우, 찝찝하면 진행 과정을 눈으로 확인하면 되잖아. 아무데나 막 맡겼다가 된통 당하지 말고 우리 봉냥이들은 보상까지 확실한 피파대낙닷컴 이용하는 거다. 지금 바로 검색창에 피파대낙닷컴을 입력하세요. 클라인딘스트 좋긴 한데 독일에 다른 선수 있으면 한번 써볼까 생각 중이라. 야, 이게 그렇게 좋냐? 사람들 왜 이렇게 빨아줌? 와, 이거 지린다. 야, 이거 개지린다. 모임? 아, 비싸네 확실히. 아, 근데 뭔가 그거 한번 써보고 싶다. 어디 갔어? 하버츠. 아, 근데 하버츠 말고 딘스트가 나은 것 같아 그냥. 젤케가 호프만 상위호환이라고? 누구 맘대로? 누구 맘대로 그런 거야? 누가 정했어? 법으로 정해져 있어 그거? 하, 나 어이가 없네. 야, 그래 내가 한번 이 조밖에 안 되니까 한번 써줄게 그래. 야, 내가 젤케 형님 한번 써줄게 얘들아. 젤케 안 좋기만 해. 오늘의 포켓몬 뭘까요? 피, 피카츄. 우선은 집중훈련으로 백사십 찍을 수 있는 것들 좀 만들어놨고, 그 다음에 드리블 볼컨 존나 볼 필요 없어. 반속, 헤더, 몸싸움, 스태미나, 적극성, 점프, 침착성. 나쁘지 않은데? 호프만은 스태미나 몇이야? 백삼십이. 어? 영혼의 듀오? 키도 똑같네? 그리고 호프만의 왼발이랑 젤케 오른발 합치면 양발, 거기다가 머리에는 약발이 없죠. 그러면은 저는 투톱 양발입니다. 예. 아멘! 어, 안 돼! 안 돼! 야, 검사 한번 받자. 젤케 형님 검사 한번 받읍시다. 우리 어떤지. 항만! 아, 근데 헤딩이 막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아, 까비. 그렇지! 제이케이! 뭐야, 어떻게 불러야 돼? 이름이 맛이 없는데? 아, 까비. 아, 좋았는데. 어? 그 맛이 아닌데? 좀 자리를 잘 잡아가지고 뚝 해줘야 되는데 이게 좀 더 써봐야 될 듯? 까비. <laughs> 야, 이게 호프만이거든. 그러니까 격이 다르다는 걸 온몸으로 표현하시잖아. 어, 왜 이렇게 맛이가 없냐? 어, 이거 따는 건 또 매력 있는데? 아, 아니야 이거. 아이씨, 이거 누가 좋다 그랬어. 야, 이거 호프만이었으면 헤딩 다고 지금 해트트릭 공중제비 존나 돌았어. 안돼 안돼 안돼.
그거 하지 마, 이.
아, 크긴 하네요. 아, 근데 타겟터 유형은 절대 아닌데. 사람들이 존나 타겟터라 그랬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가버려!
그거 하지 마, 이
개끼야! 딘스트가 가격 대비 서운하긴 한데 뭐야, 패스하고 지났어. 뭐해? 뭐해? 아이 씨발 뭐하냐고 너네. 어? 뭐해? 하만 냥! 아, 증명하는데 호프만? <laughs> 호프만 저게 매력이라니까? 뛰고 보잖아. 씨, 안 돼도 그냥. 아, 이 새끼 공도 못 잡아. 야! 나가. 한 두어 판만 더 써보자. 두어 판만. 기회를 그래도 한번 줘야지 님들. 젤케 약간 그건가? 이기주의인가? 하멘! 어, 안 돼! 자기야, 이거 놓치면 어떡해 임마! 아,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더니. 아이, 맛이 없어. 아, 왜 이렇게 게임이 잘 안 되지? 아니, 젤케 들어오고 나더니 팀 십창 났는데요? 어? 좀 더 지켜볼게 님들. 어... 음...
인도 와사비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일단 착수금.
아, 재밌다 너. 아, 이 새끼 뭐해 데이비 웰케이! 웰케 느려. 아, 들어가 젤케 이 새끼야! 뭐야? 아, 몰라. 아무나 받아봐. 아, 호프만이었으면 헤딩했는데. 아씨.
왜 이렇게? 아, 이게 좋아. 야, 이거는 부트라게 넣었어 이놈들아. 빨아주지 마. 방금 완전 오픈 찬스인데 기고만장한다고 안 된다고. 아, 이 새끼 왜 이 새끼 어떡해. 아, 이 새끼 어떡해. 아, 호프만이었으면 헤딩 너무 엇갈렸다. 미안해. 아, 야, 저걸 경합해. 야, 저걸 이겨줘야지 이 새끼야. 아, 우선 갖고는 있는데 후보 다리로 딱 써야 될 것 같아 느낌이. 호프만이 이렇게 잘해주는데. 아, 까비! 까비! 문제가 좀 심하 크게 돼가지고. 아이씨. 아, 호프만처럼 머리 대라고. 젤케 이 시봉방아. 아! 아, 젤케 개노맛인데?
십구 금 십팔 금 십팔 금 헤딩 다 다 먹는 젤 진입금지 킬 성능 확실하다. 궁금하면 프로필 주소 검색.
에이야, 아오! 젤케 다시는 저한테 추천하지 마세요 형님들. 저 오늘 기분 잡쳤습니다. 지금 저 이십사 등까지 갔다가 젤케 쓰고 챔스 갔잖아 얘들아. 이런 거 나한테 추천 좀 하지마 지금. 존나 화나니까 그냥. 나가!